네. 저희 개봉 첫날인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원래 감독님이랑 감독님 지금 로카르노 영화제 오늘 출국하셨어요. 그래서 못 오셨고 배두나 씨는 센스에잇이라는 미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못 왔고 고달수 선배님도 촬영 중이어가지고 하정우 씨 혼자 왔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쉽죠. 달수 형이랑 두나 씨가 같이 참석을 못해서 아마 오늘은 개봉 기념 무대 인사는 저 혼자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개봉 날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개봉 첫날 낮에 하루 종일 인터뷰하다 왔어요. 지금 삼청동에서. <laughs> 어쨌든 어, 여러분들 만날 생각에 굉장히 단걸음에 신나서 왔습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기아자동차 하도 대리점. 네, 저는 원래는 화도 터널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예, 그 안에서 하도는 하도 어이없는 일들이 많이 있어서 하도라고 졌다. 감독님이 이 얘기를 꼭 좀 전해달라 그래서 뭐 별 의미 있는 얘기는 아니지만 네, 저에게.